스포츠 X파일의 청철입니다. 오늘이 4월 9일입니다. 프로야구. 자, 오늘 그 날씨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저녁 늦게는 이제 비도 내리기도 했는데요. 이제 고척돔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선두를 달리고 있는 LG가 결국은 홈 팀인 키움에 0대4로 졌어요. 키움의 선발로 나온 로젠버그 선수가 8이닝 동안 그 안타 4개, 볼넷 1개, 삼진을 그 스트라이크아웃 13개를 <laughs> 뽑아냈습니다. 13개. 그래서 LG 트윈스의 5연승을 로젠버그 선수가 이제 그 저지했다는 거. 반면에 키움은 그 1회 송성문 선수가 솔로 홈런 때렸고요. 그 다음에 3회 또 이목형 선수가 또 솔로 홈런, 또 4회에 박주홍 선수가 솔로 홈런. 그런 키움이 넉점 가운데 3점이 다 홈런이 났어요. 그리고 6회 한 점 뽑아냈고요. LG는 에르난데스가 나왔습니다만 그 6회 원아웃까지 말이죠. 삼진 3개를 뽑아냈고 안타 4개밖에 주지 않았습니다만은 잘 던졌습니다만은 뭐 타선이 도와주지 못하니까요. 결국은 그 LG가 연봉패를 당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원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그 홈팀 수원 KT가 NC 다이노스를 갖다 4대1로 이겼습니다. 헤이스 선수가 다리 근육 때문에 3이닝 빼기 던지질 못했어요. 안타 3개에 그 삼진 4개를 잡아냈습니다만은 수원 KT가 4대1로 NC 다이노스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넉점이 4점이 모두 홈런이에요. 홈런. 3회에 장성우 선수가 2점짜리 홈런, 그리고 8회에 강백호 선수가 2점짜리 홈런. 안타는 6개 6개 똑같았습니다만 결국은 수원 KT가 결국은 홈런 두 방으로 결국은 넉점을 뽑아냈다는 거예요. NC 다이노스는 6회 2회에 한 점 뽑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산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그 홈팀 롯데가 기아한테 1대3으로 졌습니다. 안타는 롯데가 더 많았어요. 10개고 기아가 6개인데 기아의 그 네일 투수가 아주 잘 던졌어요. 7이닝 동안 삼진 6개를 잡아내면서 안타 6개 1실점하고요. 그 김태균 선수가 2회에 2루타 치면서 한 점 뽑아냈고, 그 다음에 3회에 나상범 선수가 2점짜리 홈런. 그런 석점 가운데 2점이 바로 나상범 선수. 그러니까 오늘은 대체적으로 점수가 많이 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잠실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그 한화 이글스가 이승엽 감독이 이끄는 두산을 갖다 5대4 한 점 차로 결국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안타는 9개 9개. 그러니까 오늘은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점수도 많이 나지 않고요. 안타도 많이 나오지 못했다는 거. 대구에서 열렸던 경기에는 11회 연장전까지, 금년부터는 작년까지만 해도 연장전을 12회까지 했습니다만은 선수들이 체력 문제라든가 그것 때문에 11회로 줄였죠. 그래서 SSG가 그 홈팀인 삼성을 3대1로 11회까지 갔습니다만 안타는 10개 10개 같았습니다만은 자, 홈런은 한 개씩 있었어요. 그건 SSG도 고명준 선수의 홈런이 있었고 삼성도 구자욱 선수의 솔로 홈런 한 점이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오늘은 점수가 많이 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10개 팀의 순위를 말씀드리면요. LG가 여전히 11승 2패로 선두고 2위가 삼성 9승 5패, 3위가 SSG 7승 4패, 4위가 이제 KT, 수원 KT 7승 6패 1무, 5위가 두산 7승 8패, 6위가 기아, 지난 시즌에 우승을 차지했던 기아가 6승 8패, 김도영 선수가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 7위가 NC다이노스 5승 7패, 8위가 키움 9승 6승 9패, 9위가 롯데 5승 9패 1무, 꼴찌 10위가 한화 5승 10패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팀이 144경기를 하고 팀 간에 16경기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겨울철 스포츠, 그러니까 농구, 배구, 지난해 그 10월에 시작돼 가지고 이제 남자 프로농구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여자 그 이 농구는 그 부산 BNK가 박종훈 감독이 이끄는 부산 BNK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다음에 그 배구는 남자는 현대캐피탈이 우승을 차지했고요. 거기에는 그 블랑이라는 프랑스 감독이 지난 시즌에 4위였는데 금년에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리고 여자는 다다시피 김연경 선수가 있는 흥국생명이 우승을 차지를 했어요. 이제 남자 프로농구. 그러니까 지금 그 이 겨울철 스포츠는 농구, 배구, 남녀가 있습니다만은 그 여자 프로농구만 6개 팀이 있고요. 그다음에 다 그 이 배구 다 7개 팀씩이 있습니다만은 남자 프로농구만 10개 팀이 있어요. 그러니까 6라운드라니까 54경기라니까 결국은 그 시즌이 좀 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6라운드 54경기라서 상위 6개 팀, 1위와 2위는 4강 플레이오프로 가고요. 그 다음에 3위와 6위가 그 오전 3승제 플레이오프, 그 다음에 그 이 4위와 5위가 이제 그 5전 3선승제 이래가지고 이제 그 챔피언 결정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위와 2위는 4강 플레이오프로 그냥 가는 거죠. 그 순위를 보면은 일단 그 이 정규리그 우승은 서울 SK입니다. 서울 SK가 41승 13패, 2위가 이제 창원 LG, 3위가 울산 현대모비스, 4위가 수원 KT, 5위가 대구 한국가스공사, 그다음에 6위가 그 안양 정관장 인삼공사죠. 남자 농구는 그 이 안양이 그 홈코트입니다. 그다음에 7위 원주DB, 작년 시즌에 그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한 팀이 결국은 그 정규리그요. 원주 DB인데 7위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그 플레이오프에 가지를 못합니다. 8위가 고양 소노, 9위가 부산 KCC, 꼴찌가 서울 삼성. 서울 삼성이 꼴찌입니다. 아이고, 그 16승 38패. 옛날 이건희 회장이 살아있으면 아마 이걸 용납지 <laughs> 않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4월 9일에는 이제 정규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개인상 시상식이 있었죠. 역시 그 MVP는 그 정규 1위를 차지한 서울 SK 안영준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56, 그러니까는 그 54경기 가운데 52경기 나와서 한 경기당 14.2점, 리바운드 5.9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다음에 외국 선수로서는 역시 서울 SK의 자밀 워니 선수, 그다음에 신인상은 수원 KT의 카굴랑안이라는 선수가 차지했고, 감독상은 역시 뭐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한 서울 SK 전희철 감독이 차지했고, 인기상은 부산 KCC 9위를 차지했지만 허웅 선수가 인기상을 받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날씨가 조금 뭐 이제 완전히 벚꽃이 만발이 됐습니다만은 그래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